리플의 가격적인 움직임은 약간 더딘 느낌이 없지 않습니다. 리플 hodler 분들이 답답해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물밑에서는 서서히 리플 쪽으로 기울고 있는 어떤 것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SEC, DPP 판결에 어필 불가할 시에 리플 재상장은 예상보다 빠르게 될 것이다! Ripple's critical win is even bigger than imagined. Analysis. 리플의 승리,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클 수 있습니다. 이건 못 참죠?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읽어드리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가겠습니다. XRP loss of Ripple's critical win is even bigger than imagined. Analysis. 자, 제목이 바로 이건데요. 자, if this analysis hold true, 지금 아래에서 분석하고자 하는 것이 만약에 진실이라면, and the SEC is unable to obtain an appeal for the DPP ruling. DPP 다시 한번 반복해서 계속 말씀드릴게요. 중요하니까요. 자주 나오잖아요. DPP, Deliberative Process Privilege, 심의특권 과정. 정부 행정기관이, 여기서는 SEC입니다. 정부 행정기관이 내부 프로세스 관련 내용을 민사소송 등에서 비공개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을 가리켜서 DPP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만약에 SEC is unable to obtain an appeal for D, 만약에 리플 아니 그 DPP 판결 어필이 불가할 시에는 then the 직접 언급하고 있죠. Relisting, 재상장이 영어로 relisting입니다. 재상장에 반대되는 거니까 delisting입니다. Delisting은 말 그대로 리스트에서 삭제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일부 언론사에서 상장 폐지, 상장 폐지가 맞죠. 상장시킨 걸 폐지가 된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상장 폐지, 리플에 우리 199원까지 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상장 폐지라는 이런 번역은 저는 좀 과했다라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상장 폐지, 이것은 우리 증권, 우리 코스피 코스닥에서의 이 주식에서의 상장 폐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특히 거래가 많은 한국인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거예요. 그래서 상장 폐지는 아니고 그냥 코인베이스에서 일시적으로 빠졌다. 저라면 그렇게 적었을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relisting은 늘 반갑죠.
그래서 리플을 재상장시키는 것은 might happen faster than expected. 예상보다 더 빨리 일어날 수 있다라고 직접적으로 헤드라인으로 나와 있다는 거 제가 제목에 그대로 적어놨습니다. 조금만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침이니까요. John Deaton. 누구라고요? John Deaton. The attorney representing 65,000 XRP holders in the SEC versus Ripple lawsuit. SEC와 리플과의 소송에서 6만 5천 명의 리플 보유자를 대변하는 존 디튼, 우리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Has commented on the major ruling denying the SEC's motion for reconsideration. 우리가 했던 거죠. 재심 청구 부인하는 주요 판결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reaffirming, 재확인하는 것, the order to produce 68 documents related to the Hinman's 2018 speech. 2018 윌리엄 힌만의 연설과 관련된 68건의 문서 제작 명령을 재확인한 적이 있다. 지금 이제 윌리엄 힌만 2018년 6월에 그죠? 윌리엄 힌만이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라고 해서 이더리움을 떡상시켜 놓고 본인은 나가고 그 다음에 리플은 증권이다라고 소송 걸면서 리플 가격 199원까지 눌러버리고 뭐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While this order has been dubbed, 어떻게 묘사되고 있나요? The biggest decision in the XRP lawsuit prior to the event. 이번 명령은 이번 소송을 앞두고 리플 소송의 최대 판결, 그죠? 리플 소송의 가장 큰 결정, 가장 큰 판결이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the court's ruling might be even bigger than predicted. 아까 제목에 말씀드린 것처럼 판이 더 커질 수가 있다. 왜냐면 이거 진짜 좀 시작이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언젠가 보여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지금 리플의 주봉인데요. 기술적으로도 뭔가가 계속 squeezing 되고 있습니다. 그죠? 계속 이 위치. 이게 진짜 1개월, 이게 딱 4월 느낌이거든요. 여기에서 어떤, 저는 물음표 웬만하면 찍지 않는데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는 두고 볼 일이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That is expected to prevent the SEC to continue its delay tactics via 또는 via an appeal to the 두 번째 서킷 항소를 통해서 SEC가 지연 전술, delay tactics를 계속 쓰고 있잖아요. 지연 전술을 이어가는 것을 막아줄 것으로 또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대법 판사가요. 그런 내용이고요. 지연 전술을 쓸 것으로 예측은 되지만, 그죠? 그것은 본인들의 생각이고 실제로 이 지연 전술이 계속 사용되도록 법원 또는 판사가 가만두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중요한 건 빨간색으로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This could, 이것이요, could put an end, 종결시킬 수 있습니다. To the SEC's delay tactics. 방금 말씀드린 것이 SEC의 지연 전술을 종결 끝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 which Ripple executives have complained about publicly and even called it gamesmanship in court, requesting the judge to apply sanctions on the plaintiff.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gamesmanship 아시나요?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한번 상식도 한번 챙겨보세요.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 스포츠맨십 아시죠? 쉽게 말해서 스포츠맨십의 반대말이 gamesmanship입니다. Gamesmanship is the use of dubious, although not technically illegal, methods to win or gain a serious advantage in a game or sport. It has been described as pushing the rules to the limit without getting caught, using whatever dubious methods possible to achieve the desired end. 쉽게 말씀드려서 스포츠맨십의 반대입니다. 자, 스포츠맨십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전 리플이 떠오릅니다. 그렇게 답변해 주세요. Gamesmanship 누가 떠오릅니까? SEC? 게리 겐슬러? 뭐 어떤 분은 뭐 문어 대가리라고 하는데 방송에서 그런 표현은 좀 쓰고 싶지 않습니다. 아무리 미워도요. SEC라고 그냥 저는 뭉뚱그려서 설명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게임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려는 시도를 gamesmanship이라고 합니다. 선의의 경쟁이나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무시하며 오직 승리만을 추구하는 성향. Gamesmanship을 발휘하는 사람이 리플입니까? SEC입니까? 진짜 무조건 이기려고만 하잖아요. 13억 달러 내놔. 13억 달러 양이 안 차. 그동안 안 줬던 이자까지 뱉어내. 합의금으로 내놔. 우리가 다 리플을 포함한 다 모든 암호화폐 우리 cryptocurrency ecosystem을 장악할 거야. 너희들은 규제당할 거야. 물론 부정적으로 규제할 거야. 뭐 regulatory clarity, 뭐 규제의 명확성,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우리는 gamesmanship이야. 오직 승리만을 추구하는 성향을 가지는 것이 바로 SEC다. 라고 본인들은 아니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우리가 봤을 때는 그동안 그래왔습니다. Delay tactics나 쓰고 있죠. 지연 전술만 쓰고 있고 계속 본인들이 불리한 거 막 수정하겠다고 하고 있고, 그죠? 그리고 이제 괜히 그 DPP 요구하고 있고 다양한 이 전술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맨십의 반대말이 gamesmanship이거든요. Gamesmanship을 발휘하는 SEC. 그 SEC가 478일 동안 끌어오고 있는데 이제는 더 이상 끌지 못하게끔 압박을 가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 제목에서 보인 것처럼 이 분석이 진실이고 SEC가 더 이상 DPP ruling 어필할 수 없게 된다면 이때는 리플의 재상장은 might happen faster than expected. 분명히 자, 오늘 아침 방송 마무리하면서 마무리하기 전에 꼭 기억하십시오. 로드맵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로드맵은요. SEC는 승소한다. 아니, SEC 큰일 날 소리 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SEC가 패소 또는 합의. 지금 합의 높죠? 두 번째는 뭔가요? 당연히 코인베이스의 relisting 재상장되는 겁니다. 이제 여기에서 이제 다른 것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3번도 있고 4번도 있는데요. 3번과 4번이 어떤 것이든 잠시 후에 12시 방송 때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전 10시 방송, 오전 10시 방송 굉장히 핫한 방송인데요. 오전 10시 방송은 어떤 방송이냐? 바로 이런 생방송입니다. 생방송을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전 10시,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딱 해놨다가 10시 알림 딱 뜨면 딱 들어오세요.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공개방송입니다. 자, 일부는 공개방송 할 겁니다. 늘 그렇게 합니다. 참고하세요. 오전 10시입니다. 그리고 10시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회원방송 할 겁니다. 우리 멤버십 회의 시간 늘 하겠습니다. 왜 머세디스 벤츠가 있을까요? 이건 또 무엇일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오전 회원방송 잠시 후 10시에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